영상 시작에 앞서 시간 없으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 다시 이어가 보자면 아이패드를 업그레이드하고 싶다면 지금이 가장 완벽한 타이밍입니다. 저는 예전에 미니를 사용했는데 이번에 프로 M4 13인치를 들이면서 진짜 세상이 달라졌습니다. 성능이 워낙 좋아서 4K 영상 편집이나 대형 그래픽 작업도 거뜬하고 고사양 게임 역시 끊김없이 돌아가더라고요. 특히 13인치 모델은 화면의 몰입감과 색 재현력이 탁월해 디자이너나 영상 편집자에게는 정말 최고의 선택입니다. 11인치는 크기가 작아도 선명하고 깔끔한 화면 덕분에 어디서든 편하게 쓰기 좋습니다. 애플 펜슬과 함께 쓰면 손필기나 드로잉, PDF 주석 작업까지 효율이 2배로 높아지죠. 게다가 USB-C 포트와 다양한 주변기기 호환성이 더 좋아져 외장 SSD로 대용량 파일을 옮길 때도 정말 빠릅니다. 현재 전 모델이 할인 중이고 댓글란에서 카드 할인 10% 방법을 꼭 확인해보세요. 이번에 놓치면 정말 아쉽습니다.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